자, 라텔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세력들이 의도하는 그런 메커니즘에 의해서 딱 여기까지 가면 이렇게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좋다고 따라 들어가면 음봉 이거 그대로 맞는 거예요. 그냥 세력들은 딱 여기까지가 목표가다. 그 다음에 오늘 그 좀 상승이 많이 나왔던 종목들을 이렇게 본다 그러면 어, 특히 뭐 다른 것들은 아직 진행 중이라서 볼 필요는 없는 부분이고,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도 딱 여기까지, 저는 여기에서 팔았어요. 어, 자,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볼 건데, 뭐 요런 것들은 아직 그 목표가 라인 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하는 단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뭐 하잉크 코리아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딱 목표가 요런 가격대가 오면 매도해야 되는 구역이지 신규 매수하시기는 조금 어렵다. 어, 요 제외하고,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한번 갔다 하고 지금 눌림목이기 때문에 뭐 눌림목에서 손절 잡고 들어가면 되겠죠. 손절 라인 어떻게 정하실지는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에스이 이것도 에너지 관련된 종목인데 얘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전에도 이렇게 보시면 갭을 띄우고 좋은 호재가 있어서 올라갈 때도 딱 여기까지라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전부 다 메커니즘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메커니즘을 제가 공개를 하지는 않을 텐데, 어, 물론 음, 이런 것도 요 보시면은 막 여기까지인 부분이고 여기서 뭐 추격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자, 지금 올라가니까 이제는 목표가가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요런 것도 아직 멀었고, 자, 요런 것도 되게 위험한 자리. 예, 투자 경고 붙고, 음, 투자 경고는 피했네요. 펩트론, 펨트론입니다. 펨트론. 그 다음에 뭐 카스 이런 것도 올라오는데 멀었고요. 그 오늘 좀 거래량 많이 터진 뭐 일신바이오 이런 것도 많이 멀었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저기 그 목표가 라인에 갔다 온 종목들은 안 보는, 안 보는 게 좋아요. 자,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어, 오늘 요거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급등주 구간에 들어와서 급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반적인 세력이 아니고 되게 센 세력이 들어왔는데도 결국에는 요런 가격대 라인에서 팔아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상승을 한다 그래도 여기까지 올 수 있겠으나 욕심을 버리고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 위에 있는 매물대 어, 그 손절 물량 두드려 맞아 가지고 굉장히 주가 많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뭐 라이콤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그럼 라이콤 이런, 이런 종목도 보시면은 어, 주가가 이거 상한가 찍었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상한가 찍더라도 목표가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요거 따라가면 됩니다. 주가가 그다, 그전에도 많이 상승했을 때도 급등주 구간에 들어가서 박스 치고 올라갈 때도 이런 구간에서 매도 구간, 매도 구간이지 매수 구간이 아니라는 거, 그 전에 상한가 갔을 때도 여기까지가 매도 구간이지 어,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 보면 바이오주하고 그 다음에 석유 관련된 종목들, 한국석유도 마찬가지고, 한국석유는 아직 진행되고 있어서 조금 더 목표가 멀은 부분이지만 과거에 상승했던 그런 그림들을 봐도 이런 구간, 목표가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지 신규 매수하는 구간 아닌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지금은 어, 여러 가지 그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일동제약 뭐 이런 것들이 오늘 또 많이 올라갔다 왔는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박스권 치고 있으니까 다행인 거지 이런 구간에서 같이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목표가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모든 거를 갖다 종합해서 제가 어, 그 정리를 해서 만들어 놓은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들이 생기고 했을 때도 목표가 알고 기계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차트이고요. 뭐 일동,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서 이거 튀고 올라갈 때도 이렇게 진짜 급등 주면 여기까지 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이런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단타를 하는 분들이라도 이 차트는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지오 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도 이런 구간, 자, 이런 구간에서 전부 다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고 목표가는 여기까지인데 어, 세력들 의도했던 대로 전부 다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종가 베팅 할 수 있는 종목은 어, 하이스틸입니다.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 이제 물려있는 물량한테 본전 줄 이유가 없는데 본전가 줬고 거래량도 상당히 터지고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단기 목표가는 뭐 사천 원, 아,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오십 원인데 요 가격대 오고 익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장 이렇게 해서 브리핑 마칩니다.